여기는 화천리 소재 신양수로입니다. 보 밑으로는 수심이 낮습니다. 그래서 이쪽 밑으로는 낚시하기가 곤란하고요. 보가 지금 물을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요 보 위쪽으로는 수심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지금 뭐 여기서 낚시하시는 분은 한 분도 안 계시고요. 수초하고 마루마구가 아주 멋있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겨울에는 이쪽에서 낚시가 꽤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지금 여름에는 수심이 낮아서 그런지 낚시하시는 분들이 한 분도 안 계시네요. 제가 잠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요 보 앞에서 요 수초 사이에다가 넣어 가지고 제가 한번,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떡밥밖에 없어서 떡밥으로 입질이 있는지 없는지 정도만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한번 낚시를 해 보겠습니다. 귀곡리 쪽으로 가는 중간에 요 다리 밑하고 요 앞에서 고기가 노는 것이 보여서 잠깐 멈춰 봤습니다. 이 산책길처럼 여기도 이렇게 조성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시멘트로 길을 만들어서 다니기 좋게 이렇게 해놨네요. 근데 이제 풀을 안 깎아서 사람이 많이 안 다니는 건지 풀이 무성하게 자라고 인적이 이렇게 많지는 않은 모양입니다. 산책하기 좋게 이렇게 해놨네요. 여기서 낚시하던 흔적도 있습니다. 낚시하던 흔적도 있고, 도로가 차를 세워놓고 교차하는 차가 지나가기에는 조금 좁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귀곡리 내에 있는 다리입니다. 이 다리를 기준으로 이 포인트가 형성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쪽으로 와봤습니다. 이쪽이 큰 고기가 잘 잡힌다고 해요. 이거는 물 가까이 차로 다닐 수 있는 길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겨울 되면 저 갈대 숲이 더 넓은 주차할 수 있는 자리로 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예, 지금 다니는 길보다 더 넓게 차를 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다리 주위에 차를 세울 수 있는 공간이 꽤 있습니다. 여기서 차를 세워 놓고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여기는 된다고 봐야 되겠네요. 저기 파라솔 펴고 낚시하시는 분이 한 분 계세요. 여기 보면 지렁이 통도 있고, 지렁이로 뭐 릴낚시를 했던 자대 낚시를 했던 지렁이 낚시를 한 흔적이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가재로 루어 낚시도 했던 모양이에요. 여기 뭐 배스나 그런 것들이 있겠죠. 갈대나 부들숲 이런 데는 이제 수초가 삭기 시작하면 저런 데는 진짜 좋은 포인트로서 각광을 받겠습니다. 낚시꾼들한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으네요. 오늘 날씨가 맑기로 했는데 또 약속을 어기고 비가 한두 방울씩 내리고 하늘이 흐려졌습니다. 이렇게 차 옆으로 세워놓으면 차가 지나갈 수 있습니다. 여기 수로는 보의 형태가 저렇게 다 유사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서계양 3교입니다. 이쪽은 주위에 축사가 있습니다. 이쪽 축사하고 관련된 이쪽 부분은 공사를 새로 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예. 수질 관리 때문에 공사를 한 건지 뭐 그건 잘 모르겠지만 어떤 공사를 깔끔하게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예. 수로폭도 넓고 수초도 아주 멋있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섬처럼 되어 있는 이런 부분도 있고, 이쪽으로 쭉 하류로 더 내려가면서 이게 2교, 1교가 또 있다고 하니까 쭉 내려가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서계양 3교에서 2교로 가는 오른쪽 편 길입니다. 여기는 주차해 놓고 차가 한 대 지나가기는 조금 곤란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서계양 2교입니다. 이쪽이 상류를 바라보는 방향입니다. 오염 수치, 오염이 됐다 안 됐다 뭐 그건 저는 잘 모르겠고요. 일단 눈에 보이는 거는 상류 쪽에서는 거품이 안 보였는데 지금 2교하고 3교하고 중간에 내려오면서부터는 위에 물거품이 조금 떠서 다니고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하류를 바라보고 있는 방향입니다. 1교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서계양 2교에서 1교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이 길폭이 넓지 않습니다. 여기서 차가 서로 마주치면 조금 곤란한 상황이 될 수 있는 그런 길폭이네요. 저런 것도 이제 수심만 조금 받쳐준다고 그러면 좋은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양 수로는 아주 참 수로 마음에 드네요. 여기는 이렇게 주차장이 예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잔디로 아주 깨끗하고 편편하게 이 돌로 깔아놓고 잔디를 깔아놔서 낚시 모임을 가져도 될 만큼 좋은 장소네요. 앞에 축사가 있어서 그렇긴 한데 제가 지금 냄새 맡기로는 뭐 축사 냄새가 이렇게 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심하게 나는 것 같지 않고요. 그냥 축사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기분이지 축사 때문에 뭐 다른 걸 못하겠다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요 앞에도 이렇게 낚시꾼이 내려가서 낚시를 했던 흔적도 있고 여기는 여기저기 낚시했던 흔적들이 조금씩 있습니다. 여기도 여기까지 차가 들어와서 낚시를 했던 흔적들이 있네요. 여기도. 여기가 고기만 잡힌다 그러면 이렇게 차 대놓고 바로 낚시할 수 있어서 여기 아주 자리가 뭐 금상첨화입니다.
거기 고기만 나오는 장소라고 한다면 제가 여기서 낚시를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여기도 수심이 꽤 될 것 같아요. 예, 흐르는 유속도 있고 해서 수심이 꽤 깊어 보입니다. 서계양 1교입니다. 여기는 뭐 수심이 이렇게 깊어 보이지는 않고요. 예, 수로폭도 여기 와서는 많이 좁아졌습니다. 이쪽은 하류 방향이고 이쪽 보가 이쪽은 상류 방향인데 저쪽 중간에 보가 있음으로 인해서 이쪽은 좀 폭이 넓고 수초도 발달되어 있고 그렇습니다. 배스 새끼 같기도 하고 살치 같기도 하고 한 놈이 여기 지금 돌아다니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저쪽은 이제 이쪽도 그렇고 양쪽이 다 턱이 있어서 낚시를 하려면 저 턱에 앉아서 하면 낚시하기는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치어들은 여기서 제일 많이 보이네요. 여기 지금 제가 저 위에서부터 여 밑에까지 쭉 내려오고 있는데, 고기들은 여기가 지금 물론 작은 고기들이지만 여기가 활성도도 있고 여기 제일 잘 돌아다닙니다. 눈에 띄게 여기는 많이 보입니다. 다른 데보다. 이 다리 이름은 배약교라고 되어 있습니다. 관할 지역은 녹문리로 되어 있고요. 여기 특징은 여기 레미콘 회사가 있습니다. 이게 상류보다는 이렇게 하류로 내려올수록 고기가 더 많아 보입니다. 여기는 저쪽 레미콘 회사 앞에 보가 있어서 거기 물을 막아놨기 때문에 여기 물이 고여 있으면서 여기가 수심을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어차피 저 보를 물이 넘으면 다 넘어가기 때문에 이 수심이 이거 이상은 더 차지 않을 것처럼 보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뭐 이렇게 장마 기간이나 그런 기간이 아닌 이상은 이게 항상 물이 흐르고 있으니까 1년 내내 이 수심이 아닐까. 이거보다는 뭐 장마 기간 빼면은 더 넘치지는 않을 것 같은 그런 생각입니다. 다른 데보다 이쪽 하류로 내려오면서 바닥에 고기들이 보입니다. 여기는 수심이 그게 깊어 보이진 않는데 여기 고기가 큽니다. 여기는.
여기는 광시면 한우타운역 포인트입니다. 이 뒤쪽으로 한우타운이 있어서 음식점도 많이 있습니다. 한우타운 앞쪽에 수로 포인트가 있는데 수로 폭이 꽤 넓고 수초 구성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로 옆으로 산책길이 나 있어서 수초 사이로 들어가기도 용이하게 되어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갈대하고 부들이 어우러져서 이 앞까지 있습니다. 네, 수초가 멋있게 자라고 있어요. 네, 도로가 넓어서 차 대기도 편하고 낚시하기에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지금은 여기 근처에서 낚시하시는 분은 찾아볼 수가 없지만 이제 이 수초들이 조금 삭으면서는 이 낚시꾼들이 이쪽으로 많이 몰릴 듯 합니다. 이쪽이 보 상류 방향이네요. 수로 폭도 넓고, 예, 물이 꽤 맑어 보입니다. 저 밑에 물 밑에 있는 턱이 다 보이거든요. 물이 이렇게 맑은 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은 보가 없어서 하류 쪽인데 상류 쪽보다는 수심이 얕습니다. 그렇지만 저쪽 저 멀리 수초 구성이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예, 저 수초 사이사이에 앉아서 낚시해도 좋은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 수로 중에 물이 여기가 제일 깨끗한 것 같습니다. 이 홍성 쪽 수로하고 저수지는 물이 다 깨끗하고 맑습니다. 근데 홍성호는 왜 그렇게, 홍성호는 진짜 너무 심하더라고요. 보강지에 왔습니다. 보강지는 완전히 댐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낚시하시는 분들이 있네요. 저쪽 상류 쪽하고 저쪽에 저런 경사에서도 저기 좌대만 있는 건지, 낚시를 하시는 것 같은데, 네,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지대가 엄청 높습니다. 예, 길도 좁고, 와, 이 무넘기가 뭐 물이 내려가려면 저기까지 내려가려면 한참 <laughs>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높아가지고. 그 무슨 댐이죠? 제일 우리나라 높은 댐. 아, 평화의 댐. 네, 평화의 댐. 이걸 보면 평화의 댐이 생각납니다. 이 저수지가 계곡지에다가 이게 물이 엄청 깊은 모양입니다. 그래가지고 수초라고는 1도 없고요. 그냥 바다 같습니다. 작은 바다. 이쪽으로 해서 상류까지 한번 올라가서 저 상류에 포인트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산 밑이라, 예, 이렇게, 이 차 세울 곳은 없어서 그렇지, 그늘은 진짜 끝내줍니다. 길이 너무 좁아요. 차를 세워둘 만한 곳이 있는지 올라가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갓길로 중간에 세울 수도 있는 공간이 있는 모양입니다. 여기 이렇게 텐트 치고 이렇게 해놨네요. 여기 오니까 시원합니다. 에어컨 바람이 두 배로 시원해진 것 같습니다. 물이 저 위에까지 만수가 되면 저 위에까지 물이 들어오게 돼 있네요. 저쪽에 릴렉스 하시는 분들 계시고, 특별히 낚시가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laughs> 야, 저기도 좌대를 만들어 놨었네요. 좌대를 만들어 놨다가 지금 막 다 썩고 삭아 가지고 잡히면 큰 게 잡히는 모양이죠. 그러니까 저런 좌대까지 만들어 놨겠죠. 잔챙이가 잡히면 저런 좌대를 만들어 놨겠습니다. 이쪽에도 좌대가 있고.
천태지 저수지 입구입니다. 여기 입구는 앉을 만한 자리는 없고, 여기 낚시할 만한 자리가 없습니다. 저쪽 상류로 가서 저수지를 한 바퀴 돌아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수지를 한 바퀴 돌아보면서 상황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중간에 이렇게 낚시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저기 무슨 보가 있는데, 저쪽에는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네요. 반대편에는. 이쪽 상류 쪽은 수초하고 수몰나무하고 아주 잘 어우러져서 좋은 포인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저쪽 입구 쪽하고는 틀리게 이 상류 쪽은 아주 앉을 자리가 많지는 않지만 좋은 자리가 몇 군데 있었습니다. 아까 저도 어떤 어르신 안내로 잠깐 자리에 앉았었는데 자리가 아주 좋더라고요. 저쪽은 해가 지면서 또 그늘이라 아주 앉아서 낚시하기 좋은 그런 자리로 되어 있네요. 저쪽으로 가면서 또 한번 촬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다리를 기준으로, 이쪽은 다리를 기준으로 우측, 상류측은 수몰나무하고 아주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저쪽으로 가서 앉을 자리가 있는지는 가봐야 나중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만약에 보트 타고 온다 그러면 겨울에는 여기는 보트 낚시하기에는 아주 봄에 보트 낚시하면 진짜 좋은 포인트 골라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겠습니다.
이쪽은 산자락 밑인데, 그늘도 주고 아주 명당자리처럼 좋아 보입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차를 길가에 세워놓고 낚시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이쪽도 최상류의 한 부분인데요. 지금 물이 만수가 안 되어서 그렇지, 여기도 물이 만수가 되면 저쪽 여기 6초 지대하고 이쪽에 물이 잠기면 좋은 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저쪽 건너편도 그렇고 저쪽 맞은편도 물이 더 들어오게 되면 적당한 수심이 돼서 아주 좋은 포인트로 욕심나는 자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여기 처음 와봤는데 의외로 기대 이상으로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